두 점 A, B와 X축 위의 점 P라고 있는데 P라는 점좌표를 설정할 때 X축 위의 점이란 것은 어떻게 된 거야? 그렇지. Y쪽으로 움직이지 않았고 X쪽으로 움직였으니까 A, 제로라고 이렇게 설정하는 거죠. 기본적으로. 이걸 X축 위의 점이랍니다. 라고 하고 에이피제곱 플러스 비피제곱이 최소값이니까 직접 계산하는 거야. 에이피제곱은 두 점 사이 거리죠. 루트의 원칙적으로는 X끼리 차이를 제곱하고 에이 마이너스 사의 제곱에 플러스 Y끼리 차이를 제곱하면 일인데 그게 에이피야. 근데 주어진 문제에서 에이피의 제곱이라 했으니까 루트 날아가고 없겠죠. 이게 지금 왼쪽 에이피의 제곱입니다. 더하기 비피의 제곱 마찬가지로 두 점 사이 거리인데 A 플러스 이의 완전 제곱이 되겠죠. 음, 그놈의 그다음에 Y끼리 차이를 제곱하면 이십오인데 원래 그 자리에 루트가 붙어야 되는데 비피는 제곱이니까 루트가 날아간 거죠. 요 놈의 최소값을 물어본 거야. 맞지? 자, 전체는 이 차식이 될 건데 이 차식의 최소값 구할 거니까 이 차 함수로 문제를 풀면 됩니다. 자, 정리해보면 요 a제곱 나오고 요도 a제곱 나오죠. 한꺼번에 계산하자. 그럼 이에이 제곱이 될 것이고 마이너스 팔에이가 나오고 플러스 사에이가 나옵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사에이가 되고 이렇게 상수 한번 보면 여기서 얼마 나오지? 십육이 나오고 여기는 사가 나오고, 맞죠? 그래서 벌써 이십에다가 일 더하면 이십일, 여기까지 더하면 얼마야? 사십육이 됩니까? 더하기 사십육. 그렇죠? 이십일에다가 이십오 더하면 음. 자, 요 놈의 최소값을 물어본 거죠. 요 놈의 최소값을 물어본 거야. 따라서 자, 이차 함수 최소값 구하는 공식으로 풀어보면 a제곱에 마이너스 이에 요까지 묶어낼 것이죠. 맞지? 더하기 사십육. 완전 제곱 만들려면 필요한 게 플러스 일이 필요하고 원래 없었으니까 마이너스 일 요까지 가지고 만들면 a 마이너스 일의 완전 제곱이 되고 이건 튀어나오면서 마이너스가 될 거니까 플러스 사십사가 되겠습니다. 됐죠? 아래로 볼록한 이차 함수 그래프가 될 것이며, 맞지? 대칭축이 얼마에 지금 보다시피 대칭축이 어, x equal, 어, a equal 일일 때 최소값 얼마를 갖습니까? 사십사를 갖는 거죠. 그래서 최소값을 물어봤으니까 물어본 답은 사십사가 되겠습니다. 요게 답인데, 그렇죠? 요게 답인데 문제에서 물어볼 때 최소값을 물어볼 수도 있고 혹시라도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잖아. 최소가 되도록 하는 점 P 좌표를 물어볼 수 있죠. P 점 좌표는 A가 일일 때 최소값을 가졌으니까 일 콤마 제로라고 그렇게 P 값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문제를 물어볼 수도 있으니까 문제에서 뭘 물어보는지 정확하게 읽어보고 답을 하기 바랍니다.